reanimal. 이게 리나메 1, 2 제작진이 만든 사람이 만든 게 이거예요. 아예 공부를 해보죠. 리나메 1, 2 만든 사람. 근데 약간 그게 이게 이 벌써 여기서 뭔가 기괴함과 이 공포감이 느껴져. 이 영상에도 벌써 이 느낌이. 그러니까 이것도 멀티죠. 약간 멀티 느낌이잖아 이것도 지금. 근데 물론 나봐야지 알겠지만 일단 느낌상 멀티 느낌이야. 캐릭터가 두 개잖아. 아니 나 지금 영상을 처음 보거든요. 본 적은 없거든. 아니 잘 만들었네 벌써. 그러니까 이 영상에서 벌써 이 기괴함과 이 공포감 이게 벌써 느껴지잖아. 그 긴장감 이런 게 벌써 느껴지네. 어, 우물? 우물인데? 어? 나를 바라보는 여러 개의 시선들? 아, 뭔가 되게 슬퍼. 악몽이었어. 배? 야, 망망대해에 나 혼자 있는 배. 와, 이거 섬뜩한데? 오, 돌돌돌돌돌돌돌돌. 오. 야, 연출 좋다 벌써. 그래픽이 좋음. 이거 저거잖아. 바다에 떠있는 부표. 오케이, 가속도 있어요. 시프트 가속이야. 저거만 따라가면 되나? 아우. 소리 나쁘지 않아? 그래픽이 벌써 좋아. 모션도 되게 부드럽네. 배가 특이하게 생겼다. 어, 광각으로 잡는데? 뭐가 있나봐. 어, 구해줘! 누가 있어 물속에. 아니 어쩌다가 여기에?
내 손을 잡아! 건져 올렸어. 괜찮니? 오, 야, 덮쳤어! 아니, 살려줬는데 <laughs> 목을 졸랐어. 그 와중에 얼굴 공개 안 하려고 가면 사수한 거 봐. 죽은 줄 알았어. 아니, 사다코 아니요? <laughs> 사다코인 줄. 어?
Where are the others?
어? 그렇게 소녀와의 만남이 시작됐다. 뭐야, 앞에 뭐가 있는데? 돌 아니야, 돌? 벽 같은데? 야, 분위기 엄청 음산한 거 봐. 움직일 수 있다. 앉아있어. 그러다 물에 빠진다. 우, 우, 어트랙션. 우, 우. 속도, 너 속도 좀 즐기니? 우. <laughs> 얘가 중심 좀 치는데? 일로 가는 건가? 왼쪽으로? 아, 오른쪽으로? 사이로? 둘러보기. 와, 이거, 야, 전환이 자연스럽다. 그러니까 내가 얘를 조정하고 있었는데 움직이는 거는 이 앞에 있는 소녀를 움직이네. 그것도 둘 중에 하나만 하잖아. 근데 두 개 다를 조정할 수가 있다. 센스 있다. 싱글이니까. 어? 뭐야? 싱글인데 둘 다 조종이 가능해. 와, 한 치 앞도 안 보인다. 오! 오! 뭔가 있었어. 저리로 가보자.
뭐가 찰싹찰싹거리는데? 어? 앞에 뭐 있다. 어? 야, 이거 지뢰 아니야? 지뢰다. 아니, 지뢰가 왜. 오! 뭐야? 방금 뭐 있었지 않았어? 아닌가? 아니, 지뢰가 왜 있지? 이런 곳에? 약간 해리포터 그 죽음의 숲 느낌이다. 어, 망망대. 오, 뭐야? 어. 어, 뒤에도 볼 수 있네? 건물인데? 내릴 수 있나? 어, 내린다. 이게 목적지인가 봐. 뭐지? 이 상호작용. 오, G. 아이템에 상호작용 뜨는 거 너무 좋다. 이렇게 흰색으로 뜨는 거 너무 좋은데? 애가 인형을 들고 다니네? 어? 열쇠. 절대 열쇠. 이 열쇠만 못 여는 문이 없지. 일단 다 열어볼게. <laughs> 혹시 모르니까. 오케이. 잘까? 아, C가 부르는 거다. 역시 리나메. 와, 시점 변환 너무 좋은데? 뭐지? 아, 프로펠러. 오케이, 내리는 거. 아, 잠깐만요. 2. 오케이. 멈춰.
언제 풀릴지 모르니까 빨리 뛰어갈게요. 오오오, 봐봐봐. 아! 친구야! 뒤로 가! 친구야, 뒤로 가! 너 지나올 수가 없어. 아, 내가 눌러줘야 돼. 잠깐만. 오케이. 친구야, 너 이미 한번 죽은 모습이야. 오케이. 오, flashlight. 와, 한 명은 라이터고 한 명은 저거네. 등불이네. 이게 불이 그냥 켜져 있는 게 너무 좋다. 이동할 때. 그 등에 저기 여자 등에는 매달고. 아, 오케이. 아, 끌어올리기. 아, 이렇게 올라가는구나. 오케이. 야, 그거랑 틀리네. 리나메스리는 앞으로 올려주는데 얜 옆으로 잡네. 혹시 아이템이 있나? 일단 여기도 잠깐만 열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오른쪽에도 있거든요?
You came back.
어?
I knew you would.
돌아왔다고? 다시 올 줄 알았다고?
You should leave.
도망칠 수 있을 때?
While you still can.
아, 여기 원래 내가 있던 데인가 봐. 아, 설마 이 여자애가 우리가 물에서 떠올렸잖아. 얘 여기를 탈출하려고 그랬었나봐. 잠깐만. 아, 안 열려. 아까 그러면 저기 열 때도 열쇠가 필요하다는 얘기네. 그렇겠죠? 여기도 똑같은 거면? 어, 여긴 열린다.
열쇠를 찾아! 우린 탈출하려면 열쇠가 있어야 돼. 이거 뭐지? 전력 가동하는 건가 봐. 오케이. 야, 불 꺼? 돌아간다. 무너지는 거 아니야, 이거? 의자? 휴, 쉬었다 갈게요. <laughs> 편안. 너도 앉아있을래? 니도 앉아있어. 자, 일단은 움직이긴 하거든요. 아, 잠깐만. 저기로 들어가는 건가 혹시? 저길로 들어가면 뭔가 있나봐. 저기 중간에 구멍 뚫리는 데 있잖아요. 타이밍 맞춰서 저기 들어가나 보다. 아, 이게 좋다. 우리가 거의 리남에서 3에서는 기다려야 되잖아요. 근데 여기는 우리가 이 키를 누르면 자동적으로 그냥 가서 자기가 자리를 잡고. 아, 잘못 멈춘 것 같은데? C키. 이게 가능하다. 와, 이거 신기하다. 그러니까 내가 누르던 거를 눌렀다가 멈춘 다음에 친구한테 부탁을 하는 거야. 이게 싱글이니까 이게 되네. 일단은 내가 먼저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친구한테 해달라고 하는 거야. 미리 해야 됐다. 아, 애초에 친구한테 시키는 것도 가능하네. 오케이. 아, 여기 또, 절로 들어가는 게 아니었네요. <laughs> 안 열리는 건가? 다리를 내려줘야 돼. 오케이. 온다. 아, 친구랑 같이 가야 되니까. 라이트 켜. 아! <laughs> 네. 어, 뭐야? 아니, 시체인데?
조사하는 건가? 여기도 잠깐만, 여기도 뭔가 키 여는 게 있는데? 근데 저 키는 열 수가 없나 보지? 내리는 거다. 깡! 와, 이런 거 연출 좋은데? 잠깐만요. 못 가요? 여기로 가는 거다. 컨트롤. 아, 오케이. 먼저 가! 와, 저런 거 세심하게 약간 신경 썼네, 저런 거에. 오! 친구야! 같이 가! 어디 가니? 아, 옆에 있다, 사다리. 어? 쏘! 어? 가방 맨 사람 지나가는데? 일로 들어갔지? 열릴 수 있나? 어. 오! 어, 일로. 어? 숨는 건가? 오, 야, 절로 들어갔어. 사람 속으로 들어간 거지. 어? 어? 뚫어뻥? 아, 냄새! <laughs> 누가 똥 싸고 물 안 내렸어. <laughs> 뭘 해야 되는 거지? 어? 아!
어우, 뭐야? 어. 열쇠. 어, 뭐야? 물속에서 꺼냈어. 오케이, 다시 원래 있던 데로 가볼게요. 어? 이게 있는데? 오, 야, 똑똑해, 똑똑해. 자기가 잡아, 알아서. 어, 열 수 있다. 아, 여기 여는 열쇠네. 저거는 나중에 와볼게요. 여기 왠지 저기를 먼저 가면 여기 못 갈 것 같아. 어, 뭐가 있다. 어, 의자에 앉아. 왜 계속 의자에 앉지? 의자에 앉아서 뭔가 선생님이 벌을 줬었나? 어? 벽돌? 왜 벽돌을 주지? 아, 상호작용이 가능한데 벽돌로? 뭔가 해야 되는 게 있나? 뭔가 나중에 어그로를 뭔가 끄는 게 있나 보다. 이거 물건을 뭔가 집어서 뭘 할 수 있게끔 해 있는데? 어? 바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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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걸렸어. 까! 뭐야? 둘이 부둥켜 안고 있었네? 잠깐만, 저걸 들면은 쫓아오는 건가? 아! 그 수레바퀴 있었잖아. 우리 아까 이거 하는 거 있잖아. 광산에서 하듯이 이거 하는 거. 그거에 이거 필요한가 봐. 오케이, 도망갈게요. 친구야, 빨리 와. 오! 오! 어디로 가는 거지? 어디로 가는 거지? 도망쳐! 오! 오! 친구야, 문 열어줘! 와, AI 개똑똑함. 알아서 열음. 잠깐만. 아! 바퀴가 없었구나. 그래, 이런 탐험 요소가 있어야지. 아래로 누르는 건가? 뭘 눌러야지 갈까?
아! 아야, 바퀴가 하나 더 있네. 여기도 하나 있었구나. 오케이. 이제 되나? 잠깐만, 이거 테스트 해볼게. 내가 만약에 반대편을 잡으면 어떻게 돼? 와, 똑똑하다. 오케이. 잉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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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잉차. 오케이. 갈 수 있나? 레일 없는 거 아니지? 그래, 이렇게 진행이 얼마나 좋아. 이게 진짜 협동이지. 어? 와, 이렇게 딱 이동수단을 자기가 직접 하면서 탐험까지 할 수 있고, 진짜 이게 협동이지. 오케이. 응차 잉차 잉차 잉차. 오! 다 왔어. 일로 가는 건가? 아, 여기다. 히야. 뭔가 리나메스랑 비슷하면서 많이 달라. 확실히 틀려. 그니까 이 약간 섬세하게 그걸 했다 그래야 되나? 저기 위에 있는데? 아, 풍경을 진짜 기괴하게 잘 만들어 놨다. 오케이. 오! 뭔가 왔다. 뭔가 왔는데? 야, 잠깐만, 불 꺼야 되는 거 아니야? <gasps> 야, 숨어, 숨어. 이거 숨는 거다. 오케이. 우와! 어? 잠깐만, 찾아보는데? 걸리는 거 아니야, 이거?
오! 오케이, 어그로 끌었다, 어그로. 나가보자. 나가도 되나? 젠장 걸렸다! <laughs> 아! 아니 뭐야, 이게 걸렸네? 아니 너무 티나게 내려왔나? 친구는 잡혔나? 잠깐만. 일단 무조건 숨는 플레이야. 어디 숨어야 되지? 저기 저 열차로 가는 건가 아니면 저 뒷차로 가는 건지를 모르겠네. 저 차로 가는 건 아닌 것 같아, 내가 볼 때. 오. 오케이, 일로 가자, 일로 가자. 와, 저기도 쳐잡아. 아, 일로 가는 거다, 일로 가는 거다. 이거 아니야? 오케이, 여기다. 오케이. 창문 닫았고 숨어. 일로 가는 거 아니야. 일로 가는 건가? 이거 움직이나? 친구야? 하나, 둘, 셋. 오! 오케이. 오! 걸렸어. 숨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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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점프? 오, 오, 오. 친구야, 같이 가. 나 버리지 마. 친구야. 아, 쟤도 걸렸다. 오! 친구야, 우린 3인 1조야. 오케이, 빨리 올라가. 친구야, 빨리 올라가. 빨리 올라가. 까! 아, 내가 잡혔네. 아. 오케이. 친구야, 도망가. 괴물이 쫓아온다. 화들짝! 아이씨, 니네 왜 일로 와. <laughs> 너한테 맨날 걸렸잖아.
잠깐만. 나 먼저 갈래. 나 무조건 늦게 가네. <laughs> 슉. 오케이. 아야야야야야. 아야야야, 나 왜 이렇게 느리냐. 오케이. 먼저 올라가. 오케이. 빨리 올라가, 빨리 올라가, 빨리 올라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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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슬아슬해, 아슬아슬해. 오케이. 끄아! 점프! reanimal이었습니다. 야, 재밌다. 야, 벌써 재밌다, 이거. 쫄깃하네, 벌써.